한나라 대통령을 지내신 분이 고향 시골 마을에 내려와서 밀짚 모자를 쓰고 또 논밭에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농사를 짓는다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어려운 장면일 테죠. 오늘 방송의 주인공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그분, 바로 고 노무현 대통령이십니다. 민주씨와 저는 노무현 대통령 생가를 찾아 그분을 만나려고, 아니 그분의 발자취를 찾아서 경남 김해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페이스북에서 회친분 중에 동행해 주실 분도 찾는다는 광고를 내었더니 부산에 거주하는 남양시 푸드 대표님께서 자기 시간을 내어주셔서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어요. 반갑습니다. 이 오늘 같이 비행에 참여해준 우리 단원, 네, 이민주라고요, 기타리스트예요. 그래서 또 저희가 생가를 찾았으니까 이렇게 또 좀 헌화도 해야 돼가지고 좀 준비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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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무현 대통령 아시다시피
김상식님 고맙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오랜 친구처럼 느껴져 너무 편안했습니다.
대학도 졸업 못했고 대통령 되기 전에 미국도 한번 못 갔다 온 사람입니다.
어머나.
그래서 거의 뭐 가능성이 참 없었는데 역시 대통령은 하늘이 만든다고.
어. 아, 이게
와, 이 바닥에는 이게 이제 그 우리 국민들이 어 이제 어 추모하는 마음을 이렇게 돌에다 새겼네요.
음, 수많은 마음으로 이렇게 다 글을 쓰구나.
막 이거 진짜 한 땀 한 땀 새기기 엄청 힘들었을 텐데.
와. 너무, 아니, 눈물 난다. 막 대통령님 보고 싶습니다.
아, 진짜.
사랑합니다.
어머나.
당신을 만나 행복했습니다. 아, 갑자기 눈물이 나.
음.
아,
아니, 아니 깜짝 감동받았어. 나 이런 게 있는 줄 몰랐거든.
처음 난,
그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노사모라는 그게 뭐 어떻게
음.
응?
정치적으로 누가 일부러 만드는 것보다도 노무현의 어떤 인간적인 면이 좋아가지고 그건 자연스럽게 그 참 이 만들어진 단체니까
음,
어, 야, 진짜.
노무현 대통령 그래서 뭐 인간적인 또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그, 사- 그 기록 영화로 제가 잠깐 봤거든요.
예. 아, 그래서
그래서 아, 남한 대통령 분이신데 되게 검소하게 생겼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인상이 너무 푸근하시고 그래가지고 단장님 한번 읽어봐요.
그러다 보니까
당신의 뜻 이어가겠습니다. 대통령님 사랑해요.
왜 대통령님한테 바보 대통령이라고 이렇게.
음, 음, 그게 이게 너무 사랑해서 나오는 말이지 뭐 바보야. 응?
아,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직책에서 물러나셔가지고 제가 감동받은 거는 여기 시골 마을에 내려서가지고 너무 뭐 쓰고선 논밭에서 막 모를 꼽으시고 차는 안 타고 다니시고 자전거 타고 막 이렇게 다니시는 모습에 내가 너무 그때 감동받아서 와, 저렇게 인간적이고 서민적이고 그래서 그때 너무 더 정겹게 막 느껴졌어요.
예. 예. 예.
아버지 같고
예.
한 사람의 인생을 알고자 한다면 그 사람의 삶의 궤적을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이 필요 없는 분, 더 이상 제가 소개할 필요도 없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존경하는 그분, 삶의 궤적 자체가 감동을 주는 분, 고 노무현 대통령의 일대기를 아주 짧게 열거해 볼까요? 일제로부터 해방된 이 년 후 천구백사십칠 년 경남 김해의 아주 작은 마을인 봉하마을에서 태어난 노무현은 부산 상고를 졸업하고 사법고시에 합격해서 법조인이 됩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노란 장미. 아, 그래도 저 노란 꽃이 너무 이쁘다.
사법고시 합격자들 중에서도 성적이 우수한 사람만 임용된다는 판사에 임용되지만 육 개월 만에 판사직을 던져버리고 부산에서 변호사 개업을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성씨를 따서 노무.
천구백팔십일 년 노무현 변호사는 전두환 정권이 용공 조작으로 날조한 불임 사건으로 물고문과 통닭구이 고문 등 살인적 구타와 폭행, 고문을 당한 학생들을 접견하고 권력의 횡포에 분노합니다. 이를 계기로 인권 변호사의 길을 본격적으로 걷게 됩니다. 또 이때부터 노동운동과 민주화운동에 앞장섭니다.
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어록 중에서.
대통령
네.
저게 절벽이 심한 곳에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거기에서
네.
그렇죠.
운명을 하신 거야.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어, 뛰어내리신 거야.
그래서 뛰어내리죠.
저렇게 가파로운 저 산 꼭대기에서.
저기 올라가가지고.
어, 되게 충격적이었어. 막 그때.
아니, 바보같이 왜 자살을 하는 거야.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통일민주당 당수인 김영삼 총재의 영입으로 국회의원이 되어 정치에 입문한 노무현은 전두환의 오공화국 청문회에 일약 전국적인 스타로 떠오릅니다. 천구백구십 년 여당인 노태우 대통령의 민정당, 김영삼의 통일민주당, 김종필의 공화당이 삼 당 합당을 하게 되자 국회의원 노무현은 수포 고대 여당인 민자당 행을 거부하고 속칭 꼬마 민주당을 창당합니다. 이후 꼬마 민주당은 김대중의 평화민주당과 합당하여 새천년 민주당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로 국가적 위기 속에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고 노무현은 정치 일 번지 종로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어 국회에 재입성합니다.
이천 년 당선이 안정적으로 보장되는 종로를 떠나 다시 홈지인 부산에서 출마합니다. 노무현이 부산에 출마한 이유는 고질적인 지역주의를 타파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전국적인 정치인으로 부상한 노무현이 부산에서 떨어져 크게 낙심하자 인터넷을 중심으로 노사모, 즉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만들어집니다. 노사모는 최초의 자발적인 사람들이 모여 만든 정치인 팬클럽입니다. 이후 노무현 돌풍을 일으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노무현을 해수부 장관에 임명합니다. 이천이 년 여의도 정가에서 당선 가능성이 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했지만 대한민국 십육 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또 한 번의 고절 신화가 탄생했습니다. 미국은커녕 대학도 가지 않은 고졸자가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대통령 임기 중에는 국회에서 다수당인 현 국민의힘당, 전신인 한나라당의 주도로 탄핵이 가결됩니다. 많은 시민들이 분노의 촛불을 들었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기각합니다. 또 현 민주당의 전신인 열린우리당이 창당되자 국민들은 과반 이상인 백오십 석의 의석을 몰아줍니다. 노무현 대통령 임기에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활짝 꽃을 피운 시기라고 합니다. 임기를 마치고 퇴임한 노무현 대통령은 김해 고향마을에 사저를 지어 낙향해서 농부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서민 대통령을 찾았습니다. 김해 봉하마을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새로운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정치 사찰과 탄압이 계속됩니다. 정권과 검찰, 보수 언론은 노무현 대통령과 그를 따르는 정치 세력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논두렁 시계와 뇌물 등의 거짓 이야기로 대통령을 모욕했습니다. 도덕성을 정치적 기반으로 삼은 노무현 대통령은 오월 이십삼일 이른 아침 봉하마을 뒷산에 올라 모든 것을 홀로 짊어지신 채 쓸쓸히 떠나셨습니다. 짧은 유언을 남기고 서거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여러 사람이 받는 고통이 너무 크다. 앞으로 받을 고통도 헤아릴 수가 없다. 노무현 대통령의 유언의 한 구절입니다. 모든 짐을 혼자서 안고 그렇게 스스로 가셨습니다. 우리가 좋아했던 그리고 지금도 우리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의 삶을 간추려서 알아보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자 수많은 인파가 그를 기리고 조문했습니다. 조문객 수가 오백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요 라는 말이 유행어처럼 번졌습니다. 장례 기간 내내 비가 옥수같이 쏟아졌습니다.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일 이후 장례 기간은 온 국민이 슬픔에 잠겼던 시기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땅의 아들입니다. 그를 처음 봤을 때도 그렇고 대통령이 되었을 때도 그랬고 봉하에 내려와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원형으로 태어나 원형으로 살고 원형으로 돌아간 사람. 그는 흙이고 땅이고 대지입니다.
우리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님이 또 기타를 치시면서 노래를 하시더라고요.
기타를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
예.
그 기, 기록영화인가 거기 나온 거 보니까.
<laughs> 어.
어.
거센 바람이 불어와서 어머님의 눈물이 가슴 속에 사무쳐오는 갈라진 이 세상에.
옥인TV 구독자이신 김상식 씨와 민주 씨와 저는 함께 혼화한 후 사저 근처에서 노래를 바쳤습니다. 평소 노무현 대통령께서 좋아하신 노래 한 곡을 불러드렸습니다. 이른 오전 시간이라 인파가 한정했기에 부르고 또 불렀습니다. 담기도 참 좋아요. 이게 노무현 대통령이 타시던 그 자전거 그린 것 같은데?
자전거.
아니, 대통령께서 자전거를 타고 논밭에 나가시는 거야.
응.
너무 뭐 톡 쓰고.
응. 그렇죠. 어머나 어머나 어머머머.
어. <laughs>
아니 이렇게 말해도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북한에 만경대 고향집이라고 김일성 생가가 있거든요.
소같이. <laughs> 아, 비슷하다.
지금 그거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어.
아, 그렇죠. 남북한이 같은 나라고
예.
예.
같은 그거니까.
또 여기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대통령님의 생가를 찾아보긴 처음이다.
음. 와 진짜 너무.
노무현 대통령 생가는 참 소박합니다. 전형적인 시골의 서민 가옥입니다. 초가집의 황토벽, 한지 달린 문, 또 아래채에는 재래식 뒷간과 소를 키웠던 흔적들도 보입니다. 가만있어 봐, 이거 매실이야? 매실 열린 거 봐.
아, 대신.
어머나 세상에. 노무현 대통령이 어렸을 때에 여기 매실을 막 따서 드셨을 것 같지 않아? <laughs> 그죠?
<laughs> 아니.
이거는? 이건 내 거 하고서.
<laughs>
노무현 대통령님이 우리 곁을 떠나신 지도 십삼 주년이 되었습니다. 생가 뒷둘 작은 꽃밭에 둥글레 잎 사이로 노란 수선화 한 줄기가 수줍게 웃음 짓고 있네요. 아니 근데
아저씨 원래 이랬잖아요. 옛날에 몰라요?
아, 아, 얘, 얘는 평양에서 살아가지고 좀
몰라요.
아, 좋은 데 살아서.
이런 건 잘 몰라요.
아니,
북한에도 농촌에는 거의 다 이래.
아니 이거 몰라.
만화에서 봤어요.
소구요.
예, 아, 많아요.
아, 얘 너는 어느 나라에서 왔니?
돼지 물통.
평양 나라에서. <laughs>
혜택을 많이 받고 사는 사람 모르겠네.
나 돼, 돼지를 못 봤어.
돼지를.
살아있는 돼지를 못 봤어.
세대가.
이모, 이모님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서 오신 거예요? 광주에서 오셨어요?
어,
평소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어떤
존경합니다.
저도 존경합니다.
존경하십니까? 또, 네.
진짜 그 노무현 대통령이 훌륭했고 진짜 사랑하고 진짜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음. 음.
이분이 지금까지 이런 사람만 대통령이 되었다면은 우리나라가 더욱 발전하고 민주화가 참 더 좋은 나라가 됐을 거라고 지금 우리가 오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음. 우리가 정치인 노무현을 사랑하는 이유는 각자 다르겠지만 그래도 키워드를 정리해보면 아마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 특권과 반칙 반대, 지역주의 타파, 그리고 탈권위적인 서민 대통령, 한국 민주주의를 활짝 꽃피웠고 남북 평화통일의 정신을 계승하고 북향민을 가장 많이 받아주신 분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고 있습니다. 혹시 평상시에 우리 탈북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탈북해 오신 분들은 정말 뭐 가족과 헤어지 가지고 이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좀 보면은 좀 안타깝습니다.
음.
탈북민들 보면은 좀 더 우리가 위로도 해주고 좀 어떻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참 목숨 걸고 이 땅에 살라고 왔는데 또 한민족이고 이런데 또 적응하기가 또 쉽지도 않, 않지 않습니까?
네. 음. 음. <laughs> 네.
저 대한민국에 와서 느낀 게 좀 너무 각박하지 않나, 사람들이.
예.
너무 이렇게 좀 야박한,
맞습니다.
음, 음.
야박하다고 좀 생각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아, 맞습니다. <laughs>
음, 음.
제가 그렇다고 해서 탓하거나 그 사람들 뭐 뭐라고 하는 그것보다는 또 국민이 또 대통령을 그 내세운 만큼 대통령을 많이 사랑하는 그런
음.
예.
국민이 됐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예.
네.
또 탈북민에 대한 그런 관심도 갖고 있고 애정도 가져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지요. 그 자체가 저희들에게 응원을 해주시는 겁니다.
아, 저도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함께 그 김옥인 티비하고 함께 촬영을 했습니다. 참 좋은 유튜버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여러분들 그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
<laughs> 부탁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생가 대청마루에 앉아 한동안 노무현 대통령을 기렸습니다. 그의 미소를 오랫동안 기억하렵니다.
참사랑 아래 내가 묻힌 곳 살아서 만나리라.